바로 다음은 애국 주신 대회 귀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본행사를 축하해 주시게 참석해 주셨는데요. 옥천교육지원청 이혜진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뒤쪽에 계시네요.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자, 많은 분들의 축하 꽃다발을 받고 계신데요. 아주 꽃에 파묻히셨네요. 자, 그럼 군수님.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로 수상자분들 자리로
의원님들, 또 우리 재경, 어, 우리 저, 또 오늘의 행사를 주관한 우리 김종률 기업인 이 지역뿐 아니고 전국의 근로자 근로자나 기업들은 타 지역의 어느 어, 기업 어, 근로자들보다도 더 우대를 받고 또 사랑받는 근로자가 될 것이고.